문제달인 신의손입니다. 19년도 1회 제2과목 직업심리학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21번 직무 특성 양식 중 개인이 환경과의 상호작용에 있어 반응을 계속하는 시간의 길이는, 이 시간의 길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물론 이거는 직업 적응 이론하고는 다른 내용이긴 해요. 이건 직무 특성 양식이에요. 하지만 이 직무 특성 양식에 대해서 직업 적응 이론의 적응 방식을 투영해 보면 답을 내기가 쉬울 수 있어요. 시간의 길이니까 인내심, 끈기가 이렇게 답으로 탁 나오게 돼요. 22번 홀랜드가 분류한 성격 유형 중에서 기계 도구에 관한 체계적인 조작 활동을 좋아하나 사회적 기술이 부족한 유형이 무엇이냐? 성격 유형 6개 있죠. 현타매 사진관 이렇게 6가지 중에서 체계적인 거 좋아하고 사회적 기술이 부족한 것은 현실적 유형이요. 기술직이나 엔지니어, 농부, 목수 같은 사람들이죠. 23번 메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과 가장 유사성이 많은 직무 동기 이론은 무엇인가 했는데, 이 메슬로우의 욕구 위계 이론은 만족과 진행의 욕구 전개를 주장했고요. 반면에 알더퍼의 존재관계 성장 이론이요, ERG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 알더퍼의 ERG 이론은 좌절과 퇴행의 욕구 전개를 주장했다는 점에서 가장 유사성이 많은 직무 동기 이론이에요. 나머지 1, 2, 3번은 해설편을 참고하시기 바래요. 24번 홀랜드의 흥미 이론에서 개인의 흥미 유형과 개인이 몸담고 있거나 소속되고자 하는 환경의 유형이 서로 부합되는 정도는 무엇이냐? 이 홀랜드의 흥미 이론이라고도 하고요. 홀랜드의 육각형 모델과 해석 차원이라고 하는데, 홀랜드의 육각형 모델과 해석 차원은 5가지요. 일관성, 그리고 변별성, 변별성은 차별성이라고도 해요. 일치성, 정체성, 그리고 계측성 이렇게 나눠지게 돼요. 19년도 시험에서도 나왔었고 21년도 2차 실기에서도 역시 나온 바 있었어요. 나오는 유형은 이 5개 중에서 3개를 뽑았으든지 아니면 3개를 21년도처럼 이렇게 지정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일관성, 변별성, 정체성 이렇게 지적을 해주고 쓰게끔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5개를 다 외우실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일관성은 예를 들어서 어떤 쌍들은 다른 유형의 쌍들보다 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해설편에 잘 설명되어 있으니까 이거 쓰는 연습 많이 해 두시기 바래요.
지금 이 개인의 흥미 유형과 개인이 몸담고 있거나 소속되고자 하는 환경의 유형이 서로 부합되는 정도를 우리는 바로 일치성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답은 이렇게 1번으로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일치성은 달리도 설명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개인이 자기 자신의 인성 유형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환경에서 일하고 생활할 때를 의미한다. 다시 한번, 개인이 자기 자신의 인성 유형과 동일하거나 유사한 환경에서 일하고 생활할 때를 의미한다. 이렇게도 변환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알아두시라고요. 25번. 조직에 영향을 미치는 직무 스트레스의 결과예요. 직무 스트레스의 결과요. 이 직무 스트레스의 결과 21년도 2차 실기시험에서 출제된 바 있어요. 직무 스트레스 결과 5가지를 쓰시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직무 스트레스 결과 뭐 쉬워요. 직무 수행이 감소한다든지, 직무에 대한 불만족이 생긴다든지, 또는 결근 및 이직이 잦다든지, 뭐 약물에 의존한다든지, 공격적인 행동이 수시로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쭉 쓰시면 되는 것이에요. 3번에 상사의 부당한 지시는 직무 스트레스 결과가 아니라 원인에 대한 것이죠. 스트레스의 원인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3번이 틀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무 스트레스의 결과가 2차 실기에서 나왔으니까 직무 스트레스에 대한 대처 방식, 예방 및 대처 방식도 미리 알아두면 좋지 않겠느냐 제가 말씀드린 바 있어요. 26번. 고트프레드슨이 제시한 직업 포부의 발달 단계. 고트프레드슨, 남성미가 풀풀 풍긴다고 했었죠. 그래서 고트프레드슨 하면 힘과 크기 지향성, 그리고 성역할 지향성, 사회적 가치 지향성, 그리고 내적 고유한 자아지향성 해서 힘성사내, 힘과 크기 지향성, 성역할 지향성, 사회적 가치 지향성, 내적 고유한 자아지향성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얘기고요. 4번이 당연히 답으로 이렇게 나오겠죠. 27번. 일반적인 직무 분석의 3단계요. 찍찍짝이에요. 직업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직무 분석한 다음에 작업 분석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단편적으로 이렇게 외워두시고요. 3번이 틀린 내용이네요. 28번. 직업 전환을 원하는 내담자 상담할 때 고려해야 할 사항은 무엇이냐? 직업 전환 원하는 내담자 상담할 때요. 어떤 것을 이렇게 고려해야 하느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 이 변화에 대한 인지 능력을 갖추고 있는지를 고려하셔야 돼요. 변화, 직업 전환이니까 직업을 바꾸는 거잖아요. 그런 변화에 대한 인지 능력을 갖추고 있느냐, 그리고 직업을 바꾸는데 필요한 기술을 갖추고 있느냐, 내담자의 나이와 건강을 고려해야 한다라는 거, 그리고 직업 바꾸는데 직업 전환하는데 동기화가 되어 있는지를 알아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변기나 동 이렇게 했어요. 살펴보시면 지금 2번이 해당이 안 되죠. 직업 전환 원하는 내담자 상담할 때 이 내담자의 이 변기나 동을 고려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29번 직무 분석을 실시할 때 분석할 대상 직업에 대한 자료가 부족하여 실시하는 최초 분석법의 분석 방법이 아닌 것은, 이 최초 분석법은 분석할 대상 직업에 대한 자료가 부족하거나 거기다 전문가가 없는 경우에 이 최초 분석법을 실시하게 되는데요. 여하튼 직무 분석 방법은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했었어요. 직무 분석법은 크게 나누면 첫 번째가 최초 분석법, 두 번째가 비교 확인법, 세 번째가 데이커법, 이렇게도 나누고요. 그리고 크게 이런 항목으로 나누고 최초 분석법만 갖고도 나눌 수 있죠. 최초 분석법은 총 7가지가 있다고 했었어요. 면접법, 관찰법, 그리고 체험법, 설문지법, 녹화법, 그리고 중요사건 기법, 이렇게 6개만 알고 있으면 2차 시험 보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하지만 하나 더 작업일지법도 일단 있다라는 거는 알고 계시는 얘기예요. 그래서 2차 시험에서 직무 분석 방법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하면은 이 최비대를 쓰고 설명해도 되고요. 아니면 최초 분석법 중에서 3개를 뽑아서 쓰고 설명해도 되는 것이에요. 아무튼 여기서는 최초 분석법의 분석 방법이 아닌 거 면관체 설록중 작업일지법까지 확인해 보시면 3번 비교 확인법은 아니라는 얘기죠. 30번 직업 발달을 탐색, 구체화, 선택, 명료화, 수능, 개혁, 통합의 직업 정체감 형성 과정으로 설명한 것은 바로 타이드만과 오하라의 발달 이론이에요. 타이드만과 오하라는 이 탐색기, 구체화기, 선택기, 명료화기 요 네 개를요, 직업을 바로 갖기 전에 해당하는 예상기라고 했어요. 전 직업기라고도 해요. 직업을 갖기 전이니까요. 그리고 뒤에 이 순계통이에요. 순응, 개혁, 통합의 이 단계를 실천기라고 얘기를 했어요. 실천기요. 실천기는 직업에 들어가서 적응하는 직업 적응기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에요. 특히 이 순응 개혁 통합의 이 실천기에 대한 내용 2차 시험에 아직 나온 적이 없지만 2차 시험을 위해서 준비해 두실 필요가 있어요. 순응기는 처음에 직업에 들어가면요, 신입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조직에서 인정받고 적응하기 위해서 수용적인 태도를 보인다. 네, 네, 알겠습니다. 하죠. 그러다가 뭐 대리, 과장 약간 이제 좀 이제 알만하다. 이 직업이 어떤 것이다 알만하다 보면 고개를 바짝 들게 되죠. 개혁기예요. 자신의 주장을 관철하기 위해 이전의 수용적 태도에서 벗어나 강경한 태도를 보인다. 자신의 의견 개진을 하게 되는 시기예요. 그 다음에 통합기는요, 자신의 욕구와 조직의 욕구를 균형 있게 조절하면서 통합을 이제 뭐 임원급이 된다 하면 이 정도 이제 안정감 있게 균형 있게 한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타이드만과 오하라의 이런 직업 정체감 형성 과정 잘 알아두시기 바래요. 31번 크럼볼츠의 사회학습 진로 이론에서 삶에서 일어나는 우연한 일들을 자신의 진로에 유리하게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이 아닌 거. 삶에서 우연한 일들이 많이 발생하죠. 이거를 자신의 진로에 유리하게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술이 아닌 거 했는데, 이 우연한 일들을 자신의 진로에 유리하게 활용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술 이렇게 했었어요. 호기심이요. 그리고 인내심, 그 다음에 융통성, 그 다음에 낙관성, 그 다음에 위험 감수, 호인 육락이 해서 2번이 여기에 속하는 기술이 아닌 것이에요. 32번 신뢰도가 높은 검사의 특성으로 옳은 거. 신뢰도는 일관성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만, 신뢰도는 일관성이고 타당도는 정확성이라고 했었잖아요. 요 내용을 딱 알고 계시면 3번으로 가죠. 한 피검사자가 동일한 검사를 반복해서 받을 때 유사한 점수를 받는다. 일관성이 있잖아요. 33번 직업적성 검사의 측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직업적성 검사예요. 1번 딱 단번에 답으로 나오고요. 2번에 일반적인 지적 능력이라고 했으니까 이거 지능검사네요. 지적 능력이니까. 3번에 직업과 관련된 흥미 하니까 요거 흥미 검사예요. 4번에 개인이 가지고 있는 기질이라든지 성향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성격 검사란 말이에요.
34번 문항 분석에서 다음의 P는 무엇인가 라고 했어요. 이 P를 말하는 것이에요. N이라는 거는 총 사례수고요. 뭐 100문항 하면 100문항이고 R이라는 거는 어떤 문항의 정답을 한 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34번은 문항 난이도가 되겠죠. 문항 변별도라는 거는요, 높은 점수를 받은 사람과 낮은 점수를 받은 사람을 구별해 줄 수 있는 변별력, 그게 문항 변별도고요. 오답 능률도라는 거는 이 응답자가 오답을 정답으로 선택할 가능성을 의미하는 게 오답 능률도예요. 문항 오답률은 전체 문항 중에서 오답을 선택한 비율을 문항 오답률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꿰뚫어 보게 보면 문항 난이도에 대해서 쭉 나와 있죠. 문항의 쉽고 어려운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전체 응답자 중 특정 문항을 맞힌 사람들의 비율이다. 세 번째, 0.00에서 1.00의 범위 내에 있으며 1.0은 모든 피검자가 답을 맞힌 쉬운 문항을 말한다. 참고하시기 바래요. 35번. 승진을 하려면 지방 근무를 해야 하고 서울 근무를 하려면 승진 기회를 잃는 경우에 겪는 갈등의 유형이요. 하나의 선택에 그 정적 측면과 부정적 측면이 동시에 생기는 갈등을 우리는 접근 회피 갈등이라고 해요. 요거 보세요. 요거 승진을 하려면 지방 근무를 해야 한다. 한 가지 선택에 대해서 승진은 정적 측면, 지방 근무는 부정적 측면이잖아요. 만약에 서울 근무를 계속하면 승진을 잃는다. 서울은 정적 측면, 승진 기회를 잃는 경우는 부정적 측면. 그래서 접근 회피 갈등이에요. 1번에 접근 접근 갈등이라는 것은 한 가지 선택에 대해서 두 개의 정적 대안들이 있는 정적 대안들 중에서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접근 접근 갈등이에요. 다시 말해서 여름 휴가를 산으로 가야 되는지 바다로 가야 되는지 고민하는 경우, 고민이다 고민, 두 가지 뭐 그냥 행복한 고민이죠. 이런 게 접근 접근 갈등이고요. 회피 갈등이라는 것은 두 가지 부정적 측면을 갖고 있는 경우예요. 학교는 가기 싫은데 욕먹을까봐 집에 있지도 못하는 이런 경우가 바로 회피 회피 갈등이에요. 이중 접근 갈등은 접근 회피를 보이는 갈등 중에서 하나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경우예요. A는 영화를 보자고 하고 친구는 게임을 하자고 하는 경우, 이런 경우 바로 이중 접근 갈등이라고 해요.
36번. 다음은 무엇에 관한 설명인가? 실제로 무엇을 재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검사가 잰다고 말하는 것을 재는 것처럼 보이는가의 문제이다. 즉 검사를 받는 사람들에게 그 검사가 타당한 것처럼 보이는가를 뜻한다. 그냥 안면적으로만 이렇게 안면에 익히는 정도이다, 이런 개념이죠. 보세요. 검사를 받는 사람들에게 그 검사가 타당한 것처럼 보이는가. 진짜 타당하냐 안 타당하냐 그건 문제가 아니라 타당한 것처럼 보이느냐, 다시 말해서 일반인들에게 타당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타당도에 대한 것이니까 이거 바로 4번의 안면 타당도가 이렇게 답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타당도의 종류, 안면 타당도, 내용 타당도, 구성 타당도, 준거 타당도, 안내, 구준 이렇게 했었고요. 구성 타당도는 수변요, 수렴 타당도, 변별 타당도, 요인 분석, 준거 타당도는 동시 타당도, 예언 타당도 이렇게 했었어요. 37번. 크라이트스가 개발한 직업 성숙도 검사 CMI에서 태도 척도에 해당하지 않는 것, 태도 척도 우리 이렇게 했죠. 결참, 독지타, 결참, 독지타 해서 결정성, 그리고 참여도, 다른 말로 관여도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독립성, 지향성, 다른 말로 성향이라고도 하고요. 그리고 타협성, 결참, 독지타, 이게 태도 척도예요. 반면에 능력 척도는 자직목계문이라고 했었어요. 자직목계문, 자기평가, 직업정보, 그리고 목표 선정, 계획, 그리고 문제 해결. 이게 바로 자직목계문이 바로 능력 척도예요. 태도 척도는 결참, 독지타. 그래서 답 나오죠. 쉽게 성실성이 해당되지 않는 거고요. 38번 심리검사의 표준화를 통해서, 심리검사의 표준화예요. 이걸 통해서 통제하고자 하는 변인이 아닌 것은, 심리검사를 표준화한다는 얘기는 검사 실시에 영향을 미치는 외적 변수들을 최소화시키는 것이 목표인 것이에요. 그래서 검사 재료라든지 시간 제한, 검사 순서, 검사 장소, 그리고 뭐 채점 절차 이런 것을 명시적으로 표현해 놓은 것이 심리검사의 표준화인데, 이 심리검사의 표준을 통해서 피검자 변인까지는 통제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검사 절차 이런 거, 채점 과정 이런 거 다 표준화하는데 피검자의 변인은 어떻게 표준화를 하겠어요? 그래서 심리검사 표준화를 통해서 이 피검자 변인은 통제하기 어렵다라는 것이에요. 시험 보는 사람의 에게서 나타나는 이 변수는 심리검사 표준화를 통해서 통제하기 어렵다. 39번 스트레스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스트레스요. 1번 맞겠네요. 스트레스에 대한 일반 적응 징후는 경계, 저항, 소진 또는 탈진 단계로 진행된다 이렇게 했었죠. 2번에 1년간 생활변동 단위의 합이 90인 사람은 대단히 심한 스트레스다. 스트레스가 거의 없는 거예요. 0에서 150 미만인 사람은 생활위기와 관련된 질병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이에요. 3번에 A 유형의 사람은 B 유형의 사람보다 스트레스에 더 인내력이 있다? 아니에요. A 유형의 사람이 B 유형의 사람보다 스트레스에 더 많은 영향을 받고요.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것이죠. 4번에 사회적 지지가 스트레스의 대처와 극복에 미치는 영향력은 거의 없다? 아니죠. 사회적 지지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 대처와 극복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에요. 40번 신입사원이 조직에 쉽게 적응하도록 상사가 후견인이 되어준다 했으니까 후견인 프로그램, 다른 말로 하면 mentorship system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에요. 경력 개발 프로그램 또 나왔어요. 엄청 나오죠. 경력 개발 프로그램, 자기정종종 중에서 자기평가 도구는 경력 워크숍과 경력 연습 책자, 개인 상담은 개인 상담이고 정보 제공은 사기경, 사내 공모제 기술 목록, 경력 자원기관, 종업원 평가는 평신조, 평가기관 심리검사 조기 발탁제 등이 있고, 종업원 능력개발, 종업원 역량개발에는 훈련 프로그램, 후견인 프로그램, 직무순환 프로그램이 있는데 후견인 프로그램이 바로 이 mentorship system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강의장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